조선 천지의 곡소리가 넘쳐나는 판국에 이깟 상처로 울겠어요, 그럼? 기생집을 오가면서 놀고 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구만. 아니, 대대손손 약방집에 의사 집안이라며. 집이 좀 사나 봐요. 공가랑 의절했어요? 왜요? 그 덕분에 우리 동료들이 도움을 받잖아요. 뭐 총으로만 세상을 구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. 기막히게 좋았어요. 그 소설 읽는 순간 촉이 왔어요. 아, 이 사람 굉장한 작가가 되겠구나. 아, 그러니까 계속 써요. 총은 내가 들 테니까 형님은 펜은 들라고. 뭐 가끔은 동료들을 위해 칼도 좀 써주고. 그렇게 제 할 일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뭐 언젠간 해방이 오지 않겠어요? 난 그 소설이 꼭 완성됐으면 좋겠어. 언제가 됐든 꼭.